아니, 나트랑 있다 괌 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여기는 괌 정글 리버 크루즈입니다. 유람선을 타고 정글을 탐험해. 그쵸? 메기도 본다고.
한국인 가이드님이 계셔가지고 상세하게 이런저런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게 좋았고요. 크루즈 타고 다니다 보니까 그늘 아래에서 좀 편안하게 투어를 할 수 있는 게 좋았어요. 크루즈에 탑승을 하고 맹그로브 나무가 쭉 펼쳐진 정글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동하는 동안 현지 가이드가 손재주가 되게 좋아서 바나나 잎사귀 같은 걸로 물고기도 만들어주고 장미꽃도 만들어주고 가는 동안 심심하지 않게 이런저런 것들을 만들어서 선물로 주십니다. 재밌었고요. 가면서 메기도 보고 또 강에 사는 게도 보고, 이 게가 빨간 홍게였는데 좀 특이했고 이거는 먹는 용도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배에서 내려서 원주민 가옥도 보고 또 이런저런 포토존이 있어서 여기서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 가이드분이 계속 설명을 해주는데 이게 은근히 또 재밌더라고요. 빨간 꽃은 레드 히비스커스라는 꽃인데 꺾어도 된다 하셔서 꺾어서 꽂았습니다. 왼쪽에 꽂으면 싱글이었나? 오른쪽에 꽂으면 싱글이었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까먹었네. 야자수 잎으로 수공예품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이걸로 그릇도 만들고 부채도 만들고 모자도 만들고 등등 게임 같은 거 해서 맞추면 선물로 주기도 하고 생각보다 투어가 굉장히 알차서 좀 재미있게 놀았고, 신기했던 게 코코넛 잎으로 막 마찰을 시켜가지고 불을 <laughs> 만드는 체험을 했는데 오, 이거 진짜 눈앞에서 보니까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불씨를 만들어서 막 불쇼까지 했고 음, 신기했습니다. 코코넛 물도 막 먹어보고 그랬는데 이 영 코코넛이 있고 올드 코코넛이 있어요. 그래서 올드 코코넛은 잘 먹지는 않는다고 해요. 너무 양도 조금 나오고. 그래서 영 코코넛이랑 올드 코코넛 맛이 어떻게 다른지, 또 이거를 깨는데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이 현지 가이드가 너무 잘 설명을 해줘서 영어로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 행동만 봐도 누구나 알아볼 수 있게 해주셔서 생각보다 체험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코코넛도 마시고 또 코코넛을 짜서 그 오일을 발라보기도 하고 이랬는데 즉석에서 코코넛을 짜고 이래서 그런지 향도 너무 좋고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점심 식사 치킨이랑 레드 라이스, 샐러드 제공해 주셔서 이렇게 식사까지 하는 게 전부 다 패키지였어요. 처음에 정글리버 크루즈라 그래서 무슨 괌에서까지 뭐 요런 <laughs> 투어를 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투어가 너무 알차서 너무 재밌었고, 이제 중간중간 마실 것도 주시고 코코넛 주스, 또 마지막에 과일 슬러시도 주셔가지고 또 목도 축이고 그랬습니다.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투어인데 가족 여행객들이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랑 부모님들 이렇게 모시고 투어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고요. 저도 생각외로 진짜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끝!
You're the sun rising and I'm the moon. Yes, like I can't be next to